행복한 아침입니다. 구월 이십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삼백 명을 세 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, 사사기 칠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기드온의 무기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선발된 삼백 명에게 지급된 무기는 칼과 창이 아니라 항아리와 횃불, 그리고 나팔이었습니다. 칼도 없이 어떻게 적군을 제압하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? 사람들은 의심했을 수도 있습니다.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적진으로 이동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이고, 삼백 명이 십삼만 오천 명을 포위하는 건 역시 이해하기 어려운 일입니다. 이런 말도 안 되는 방법은 아마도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주신 작전이었을 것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늘 그러셨습니다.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해내기 위해 모세가 쓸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손에 들린 지팡이뿐이었습니다. 여리고를 점령한 이스라엘이 가진 무기는 오직 나팔뿐이었습니다. 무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.